칼라 밑에 어둠 해주고요. 라인을 남기면서 가운데 어둠 해주고요. 끝에는 조금 더 어둡게 해주고, 그 다음에 옷이랑 겹친 팔, 여기서 겹친 어둠 해서 가운데 어둠으로요. 쭉 내려와서 어, 소매 끝에는 조금 남겨주고요. 그 다음에 옷이랑 겹친 팔에서 겹친 어둠 해주고요. 가운데 어둠으로 내려와서 어, 오다 보니 여기 옷이랑 조금 더 겹쳐 있고요. 소매 끝단은 조금 남겨주고요. 연하게 한번 해주고요. 밝은 색도 연하게 한번 덮어줄게요. 밝은 색을 되게 진하게 칠하는 친구들 많아요. 안 보인다고 생각해서. 근데 밝은 색은 좀 연하게, 그 대신 여러 번. 한 번에 진하게 칠하면 스크래치도 많이 나서 보기 안 좋고, 그 다음에 어, 다른 색이랑 섞이질 못해요. 두 가지, 세 가지를 섞어서 칠하는데 섞이질 못하면 되게 어색하죠? 자, 이렇게 해서 음, 여기서 어두운 곳은 이제 위에 옷이랑 겹친 데 어둡겠어요. 회색이에요. 위에 옷이랑 겹친 데서 회색.
음, 오빠가 되게, 음, 멋있는 척 이렇게 서 있는데 설마 동생 일기장을 봤을까요? 봤을 수도 있고 안 봤을 수도 있고. 근데, 어, 또 일기장이 보이면 궁금하긴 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겹친 어둠 해주고 위에 옷이랑 겹쳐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바지 <clears throat> 했고요. 그 다음에는 아, 양말은 이럴 때 양말은 이렇게 하면 쉬워요. 위에 옷이랑 같은 색으로, 어, 고민하지 말고. 고민하는 친구들 되게 많더라고요. 양말은 무슨 색으로 해요? 무슨 색이 좋아요? 무슨 색으로 하지? 고민하지 말고 셔츠랑 같은 색이랑 위에 옷이랑 같은 색이랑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음, 회색으로 뒤꿈치, 발가락, 발가락, 뒤꿈치.
그린 계열 청록, 초록, 연두를 들어서 지금 요거랑 요거랑 화초가 서로 겹쳐 있으니까 겹친 어둠을 먼저 해줄게요. 겹치는 어둠에서 시작해서 가운데 어둠으로, 그 다음에 여기서는 겹친 데는 아래쪽, 흙이랑 겹쳐 있으니까 아래쪽에서 조금 진하게 해줘서 가운데 어둠, 라인은 위에도 남겼어요. 그다음에 이쪽에는 얘랑 겹쳐 있어서 가운데 어둠. 이렇게 됐으면 밝음으로 덮어줄게요. 밝음 먼저 해도 되고 중간 먼저 해도 되는데, 됐으면 중간색으로요. 중간색은 어둠과 밝음을 어우러지게 중간색으로 해주고요. 어둠보다 조금만 넓어지면 될 것 같아요. 어둠보다 넓게, 삐져나가지 않게, 너무 진하지 않게, 연하게 칠하는 대신 여러 번 칠해줍니다. 여러 번. 자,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살아있는 화초 표현이 됐고요. 됐으면 이제 여기 흙이 있었어요. 흙을 요 위에, 흙의 위에는 밝음, 요 뒤에 흙도 위에는 밝음, 자, 밑에는 화분이랑 겹쳐 있기도 하고 아래쪽은 어둠. 음, 여기 쏙쏙쏙 앞에 있는 흙이랑 뒤에 있는 흙이 겹쳐 있을 때 이런 데는 어두워요. 중간색으로요. 자, 이렇게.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어, 화분은 다주귤 가볼게요. 다주귤. 먼저 화분의 요 두께는 가장 밝아서 밝음으로 칠해줄게요.
됐으면 <clears throat> 가운데 어둠, 위쪽이 좀 더 어둡게 연하게 여러 번. 한쪽이 밝으면 반대쪽은 반사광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양쪽을 밝게 남기고요. 그 다음에 주황색으로 어, 다 덮어줄게요. 방향이 애매하네요. 다 덮어주세요. 그런데 밝은 데만 칠하면 안 됩니다. 다 덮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뒤에 흙이랑 겹쳐 있고 안쪽이니까 어, 빛이 잘 들어갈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좀 어두운 색으로, 공간이 작으니까 다 칠해줬어요.